할아버지한테 어퍼컷 맞은 썰 말씀해주세요. <laughs> 할아버지가 복싱을 되게 잘하셨는데 오랫동안 이제 샌드백을 안 치시니까 한번 치고 싶으셨나봐요. 제가 어릴 때 가족여행으로 용평에 이제 스키장을 갔었는데 저는 할아버지 할머니 차에 타는 거를 진짜 싫어했어요. 분위기가 항상 똑바로 이렇게 군인처럼 앉아 있어야 하는 분위기였기 때문에 제 친엄마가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잘 보이고 싶은 마음, 저랑 형을 항상 좀 강제적으로 할아버지 할머니 차에 태웠어요. 용평 가는 길이 진짜 길잖아요. 긴데 할 것도 없고 하니까 제가 휴게소에 내렸을 때 막 뛰어다니는 게 너무 행복했던 거예요. 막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는데 벌써 휴게소에서 시간이 끝났고 이제 다시 차에 타야 된대요. 그래서 아, 좀만 더 뛰어놀고 싶어요 했는데 결국은 경호관분들한테 이제 끌려가지고 차에 다시 탑승을 했어요. 근데 타자마자 할아버지가 제 배에 어퍼컷을 이렇게 빡 꼽으시면서 어른들이 말하는데 말 잘 들어야지, 빨리 뒤로 타! 해가지고 숨 못 쉬면서 울면서 막 어, 어 이러면서 뒤로 탔던 생각이 납니다. 근데 확실히 권투를 잘하시는 것 같아요. 잘 때리시더라고요.